마음에 안 드는데요.
왜?
전 사진이랑 안 맞나 봐요.
봉황동 유적입니다.
봉황동 유적.
네. 여기 뭐가 있죠?
유적이요.
무슨 유적?
봉황 유적.
이게 무슨 유적? 뭐가 있죠?
몰라요. 무슨 유적이 있죠?
여기는 가야시대 서민들, 백성들이 생활문화에 대한 어떤 유적들이 있어요. 예.
그걸 저한테 알려주시고 인터뷰를 하셔야죠.
예.
가야호.
잘 찍히나요?
와, 너무 신기해요. 사진. 와, 이렇게 가까이. 와, 너무 신기한데요?
뭔가 잘 나올 것 같아요.
사진이요?
예.
응. 내가 너무 찍었나봐요.
본인 잘 찍어서.
아니요? 카메라가 좋아서. 근데 그걸 써먹지 못하는 내 똥손.
지금 뭘 찍고 계신 건가요?
고상 가옥이요.
고상가옥이요?
네. 서민들이 살던.
무슨 시대 때? 어? 뭐라고?
조선시대.
조선시대?
네. 저 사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조선시대라고? 다시 말해봐.
아니요. 조선시대 말고요.
어.
그 전.
고려?
고려시대.
가야시대라고 했잖아.
가야시대.
가야호.
오, 오, 흔들리는데요?
그 부서지면 그 문화재 물려놔야 돼.
안에 신문지 있어요. 예쁘게 안 나오는데? 오. 오.
찍어봐.
짱 신기한데? 짱 신기해. 짱 신기해.
아니, 이렇게 들어야지. 렌즈를 그렇게 들고.
그래도 무거운 건 똑같은데요?
눈을 가까이 대봐. 눈을 가까이 대봐.
여기요?
눈을 가까이 대라니까. 여기, 그걸로 봐.
여기요? 이걸로요? 뭐 보여요? 어?
왜? 빨리 봐.
처음 알았어.
아이씨, 진짜.
우와, 짱 신기하다. 우와, 우와, 우와. 헐, 완전 신기해. 이거 왜 이제 알려?